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컨텐츠는요, 남의 연애 시리즈입니다. 어, 남의 연애는 어, 제가 여러, 어, 여러분들의 그런 상담을 어떤 식으로 해드리는지, 타로를 어떤 식으로 봐드리는지 보여드릴 겸, 그리고 이제 질문이나 이런 걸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알려드릴 겸, 다른 사람들은 어떤 연애를 하고 있는지 알아볼 겸 하고 있는 컨텐츠고요. 어, 합의된 사연만 올라오고 있는 점 어, 얘기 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리는 거예요. 어, 저에게 전화 상담이나 카톡 상담을 주신 분들에게도 서로 협의가 되지 않은 사연들은 올라오지 않는 점을 알고 계셨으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사연은요, 여자분이 올, 어, 주, 주셨는데요. 우선 여성분의 엠비티아이는요, 이에스에프제이, 이십 대 중반에 경기에 사시는 분이고요. A형이십니다. 남성분은 아이에스티제이, 삼십 대 초반에 서울에 사시고요. 혈액형은 B형이십니다. 사연의 내용은요, 사귄 지는 한 육 개월밖에 안 된, 이백 일 정도 된 커플인데, 남자친구분이 정해진 데이트만 딱 하고, 어, 그 외에는 더 같이 있고 싶어, 더 다 같이 있고 싶어 하는 느낌이 아니라고 하십니다. 예를 들어서 남성분이 지금 혼자 살고 계시는 중이라 여성분이 이제 주말 데이트를 하고 일요일날 이제 남성분 집에서, 남자친구 집에서 하룻밤 자고 월요일날 출근을 하려고 한다고 하면 그거를 좀 싫어하시는 거죠. 혼자만의 시간을 원한다고 계속 하시는데 그게 자꾸 본인, 여자분이 생각하시기에는 날 사랑하는 게 맞나에 대한 고민을 좀 하시게 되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봐야겠죠. 남자친구분의 속마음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남자친구분의 여성분을 향한 속마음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까요? 남자친구의 속마음. 음. 자, 감정 카드도 같이 봐볼게요.
남자친구의 속마음. 음. 자, 우선 남자친구분은요, 확실히 감정적으로 어, 이 여성분에 대한 마음이 없지 않아요. 감정이 있어요. 이제 다만, 그러니까 뭐랄까, 주고받고 싶은 마음도 있고요. 감정적으로 어, 나쁘다고 볼 수는 없는데 막 뜨겁게 사랑하는 느낌은 확실히 없습니다. 왜냐면 색깔 자체도 불안감을 뜻하는 보라색 카드가 떴고요. 그리고 실버의 카드, 이건 이제 차가운 감정이거든요. 차가운 감정과 불안한 감정이 같이 떴어요. 이 불안한 감정도 사실은 뭐 그렇게 좋지 않죠. 감정 기복이 있고요. 상대방에 대한 감정 기복일 수도 있고요. 어, 마음이 식어서 그런 걸 수도 있고 우울감이 좀 어느 정도 있네요. 그리고 일단 음, 여성분에 대한 마음이 아직 믿음이 좀 부족한 상태라고 보여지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카드 자체도 기다리고 있고, 기다림의 카드거든요. 기다리고 있고, 이게 뭐랄까, 감정을 숨기고 판단을 미루는 카드예요. 감-, 판단을 미루면서 지금 뭐 어떤 선택을 하, 여, 그, 이 여성분에 대한 판단을 막 내린다기보다는 일단은 지켜보고 신중하게 움직이고 싶어 해요. 그래도 긍정적인 마음은 있거든요. 근데 이것도 막 완전히 내가 다 퍼줄 거야 막 이런 마음보다는 내가 뭐 이렇게 뭐 이렇게 주고받고 싶다, 뭐 나도 너한테 어느 정도 네가 한 만큼 나도 해야지 라는 생각을 하실 가능성이 높-, 높아요. 근데 기본적으로 색깔 자체가 뜨겁진 않습니다. 감정이 지켜보는 카드가 두 개나 떴기 때문에 사실은 글쎄요, 이백 일의 감정이라고는 보기가 좀 어렵죠. 하, 그러면 그걸 봐야죠. 남자친구분이 원래 연애 성향이 어떤지, 원래 연애 성향이 이런 분이실 수도 있어요. 천천히 가고 신중하게 움직이고, 어? 감정적으로나 뭐 이런 게 나는 좀 걸음이 느린 사람이야 하실 수 있거든요. 자, 그럼 봐야죠. 자, 남자친구분의 성향이나 연애관은 어떻게 되나? 음, 아, 보조 카드도 같이 볼게요. 어, 성향이나 연애관이 어떻게 되는지. 음. 어, 이분 자체는요, 일단 기본적으로 막 빠르게 움직이는 타입이 아닙니다. 앉아있는 카드가 두 개가 떴고요. 이거 좀 대비하는 카드거든요. 뭔가 문제가 터지기 전에 일단 마음의 준비를 하시는 타입. 준비가 필요해. 나는 뭐 어느 정도 내가 확신이 들어야 돼 라는 느낌이 있어요. 근데 그거를 본인이 이렇게 딱, 딱 기준이 있고 그거에 대해서 딱 지켜보는 느낌이 좀 강하거든요. 그 기준에 채워지느냐 안 되느냐. 말 그대로 그거죠. 본인의 선이 있고 그 선을 선에 이렇게 데려오느냐, 넘어올 수 있게 하느냐 안 하느냐에 대해서 좀 지켜보는 느낌이 좀 어느 정도 있어요. 근데 그걸 하면, 그게 지나면 엄청 퍼주는 분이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약간 뜨거워지시기에는 시간이 필요하신 분일 가능성이 좀 높겠네요. 그리고 이분 자체가 일단 대화를 계속 하시는 걸 중요하게 생각을 하시고요. 대화를 하, 반복되는 대화. 어, 무슨 성향 파악하는 그 문제지 마냥, 엠비티아이 검사지 마냥 반복된 대화를 통해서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계속 파악하고 싶어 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 여성분 같이 아, 난 설레이고 싶어서 연애하는 거고 뜨겁고 싶어서 연애, 연애하는 거야 라고 하시면 이분이랑은 좀 안 맞을 수 있죠. 이분은 어, 되게 되게 신중한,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만나자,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하자면 이 여성분은 음, 그냥 가벼운 연애, 연애나 만남 같은 거를 생각하셨다면 이분은 거의 뭐 선봐서 만나야 되는 스타일이죠. 신중하고 또 신중한 분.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봐야겠죠. 그래서 이 남성분은 지금 여성분을 그럼 얼마나 사랑하냐고. 그래, 알았어. 너가 신중한 거 알겠고, 뭐 이러고 저러고 뭐 여기서도 뭐 신중하고 여기서도 신중하고 뭐 기다리고 뭐 그거 알겠어. 그래서 이 여자를 얼마나 사랑하느냐, 이 여자분을 얼마나 사랑하느냐 한번 봐야죠. 자, 볼게요. 그래서 이 남자분은 이 여자분을 얼마나 사랑할까요? 얼마나 사랑하는 상태인지, 얼마나 사랑하고 있을까? 어허, 얼마나 사랑할까?
아이고, 이분은 여러, 그러니까 이 여성분을 사랑하냐? 라고 묻는다면, 어, 글쎄요. 어, 관심이 있어요. 관심이 있기 때문에 아프고 아픈 카드가 뜬 거예요. 근데 그렇기 때문에 포기할 수 있는 분이라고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애정적으로 생각하면 아주 낮은 거죠. 낮은 감정. 감정 카드도 한번 다시 뽑아볼까요? 그래서 얼마나 사랑하냐? 그래서 이 여자를 어떻게 얼마나 사랑하는지 봐볼게요. 얼마나 사랑하느냐? 확실히 많이 사랑하지 않습니다. 많이 사랑하지 않고요. 감정 자체가 깊지 않네요. 이분은 헤어질 생각도 하고 계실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니까 그냥 뭐 이 여성, 여성분이 그만하자 했-, 하면 그래, 그렇게 하자, 이렇게 바로 말할 가능성이 높아요. 왜냐하면 감정 자체도 그렇게 무겁지 않고요. 새로운 시작의 카드거든요. 끝이 나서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카드가 두 개나 떴어요. 얼마나 사랑, 사랑하냐니까 그냥 끝내고 새로 시작하겠다는 마음이 두 개나 뜬 거예요. 뭐 아예 지금 당장 그렇다고 헤어지자는 말을 하지는 않으실 거예요. 왜냐? 아직 호기심은 있고 관심은 있거든요. 그래서 이분이 먼저 헤어지자는 얘기는 아마 뭐 이 여성분이 압박을 막 주지 않는 이상 헤어질, 지, 지는 거에 헤어지자는 말이 나오게끔 압박을 주지 않는 이상, 싸움이 막 되지 않는 이상 이 남성분은 헤어지자는 얘기는 안 하실 거예요. 먼저 입에 꺼내시지는 않으실 것 같은데 새 시작에, 새 시작을 생각하고 계시네요. 어, 별론데? 자, 그러면 봐야죠. 어, 이분, 이분, 이분과의, 그러니까 이 여성분은 이 남성분과의 관계에서 아, 필요한 게 뭔지, 이, 이 여성분이 그럼 뭐 어떻게 해야 관계가 좀 짙어질까요? 이 여성분이 뭘 해야 될까? 여성분한테 필요한 게 뭘까? 음, 여성분한테 필요한 거. 어, 보조 카드도 같이 보겠습니다. 여성분한테 필요한 게 뭘까요? 음, 어, 여러 여성분한테 필요한 거는요, 사실 끝낼 생각을 하시는 게 어느 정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제 타워 카드가 떴고요. 이게 타워 카드는 갑작스러운 변화의 카드거든요. 그러니까 저분하고 끝낼 각오를 어느 정도 하실 수, 하셔야 될 수도 있어요. 어? 왜냐면 이제 이분이 계속, 이 여성분이, 음, 이, 이 남성분이 이렇게 미지근하게 구는 거에 대해서 계속 참아왔던 거를 터트리실, 터트리시는 게, 어, 나으실 수 있겠다. 왜냐, 이분은 어쨌든지 끝낼 생각이 없진 않거든요. 근데 이- 그냥, 그냥 뭐랄까, 당하느니 쌓였던 거를 그냥 팍 터트리시는 게 나으실 수도 있고요. 관계를 계속 본인이 잡고자, 잡고서 끌고 가고자 하는 마음에, 응? 막 무리를 하시지 않으시면 괜찮겠어요. 혼자서 모든 거를 막 다 해보고 하려고 하는 거에 대해서는 사실 글쎄요. 그게 좀 어려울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그러니까 계속 유지해가려면 할 수는 있는데 그게 좀 어려울 것 같아요. 만약에 이 여성분이 원하신다면, 어, 이끌고 가신다면 하실 수 있어요. 제가 말했죠. 이분은 헤어지자는 얘기를 먼저 하실 가능성은 없습니다. 여, 여러분이, 그러니까 이 여성분이 먼저 막, 막 그렇게 그 관계를 쪼지 않는 이상 그러지 않을 것 같기는 한데, 그래서 이제 좀 본인이 끌고 나가는 거에 대해서 뭐 노력을 하신다면 하실 수는 있어요. 근데 글쎄요, 계속 그렇게 누르시다가는, 누르시는 건 그렇게 좋은 건 아닌 것 같고요. 그냥 한번 쌓았다가 터트리시는 것도 괜찮고요. 그리고, 음, 이 터트리고 나서의 관계를 그냥 유지해 가셔도 됩니다. 근데 뭐가 됐든 간에 좀, 음, 이 두 분, 그러니까 관계에서 지금 필요한 거는 사실 이분이 계속 둔하게 굴고 계시잖아요. 근데 그거를 어쨌든 끌고 가셔야 됩니다. 이 여성분이. 그게 좀 이렇게 갑작스러운 느낌으로 빡 끌고 가셔야 돼요. 그게 여성분이 막 밀고 당기고 다 하셔야 되거든요. 그리고 좀 그게 갑작스러운 움직임처럼 되셔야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두 분 사이에서는 지금 이 여성분이 어떻게 행동하느냐에 따라 좀 달라요. 이 여성분이 원하신다면, 그러니까 관계를 잘 하고 싶은 마음이 있고 어떻게 하냐, 그것만 알려줘라 라고 얘기를 하신다면 이 카드로 보자면 저분이 예상할 수 없는 패턴으로 움직이셔야 돼요. 뭐 이렇게 밀고 당기기 어차피 여, 여성분이 다 하셔야 되거든요. 밀고 당기기를 이분이 파악하실 수 없게 어 하면서 끌려가실 수 있게 혼자서 당겼다가 밀었다가 당기기를 계속 하다가 갑자기 탁 놔버리고 이런 거를 좀 하셔야 된다. 그런 느낌으로 일단, 어, 나오고 또 관계에서 좀 즐거운 일을 많이 하셔야 돼요. 그리고 상대방의 일에 자꾸 간섭할 필요 없습니다. 이 카드는 간섭을 하면 안 되는 카드죠. 선물을 그냥 이렇게 내가 선물을 이렇게 받는 거예요. 선물 받는 카드인데 이 선물 내가 이렇게 다 지정할 것 같았으면 내가 사야죠. 근데 이 무슨 선물인지 몰라요. 그냥 받는 거예요. 즐거, 즐겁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선물 하나하나에 터치할 필요는 없고 그냥, 어, 이 어린이의 카드처럼 새로운 관점에서 새로운 방향으로서의 시-, 어, 지켜보는 마음을 좀 가져주시고요. 그리고 너무 간섭하지 말아야 됩니다. 이 상대방에게. 상대방은 그래도 여러분의 끝내고 싶, 끝낸다는 생각까지는, 그러니까 끝낼 생각은 아직은 없어요. 근데 여러분이 계속 간섭을 하시고 막 이분한테 압박을 주시면 아, 그만할까? 이 생각을 하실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여러분이, 그러니까 이 여, 여성분이 하셔, 하셔야 되는 건 그냥 밀고 당기기를 열심히 하시면서 저분에게 읽히지 않는 패턴으로 움직이시라. 그리고 저분한테 계속 압박을 주시는 건 좀 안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이, 봤을 때 이분이 만약에 성향상 나는 좀, 어, 나의 쉬는 시간이 있어야 내가 체력을 회복할 수 있어 라고 이러는 성향이 계시는 분이 있는데, 근데 이분은 그런 성향이 있기도 하고 이분한테 그렇게 깊은 마음이 없기 때문에 여, 이 여성분과의 그 사이에서 자꾸 거리감이 생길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여성분이 만약에 그만하고 싶으시면 그만하셔도 돼요. 근데 만약에 이어가실 생각이 있다면 이 남성분이 뜨거워질 때까지는 그래도 지켜봐 줘야죠. 끌어당겨 줘야죠. 그런 마음을 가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음, 마지막으로 이 두 분의 올해 흐름 한번 볼게요. 올해 흐름. 이 두 분, 이 커플은 올해 흐름이 어떻게 될지. 음, 나쁘지도 않아도 올해 흐름.
아, 올해 흐름 나쁘지 않네요. 그래도 올해는 그냥 계속 잘 갈 느낌이에요. 여성분, 그러니까 감정이 어쨌든 간에 자기에게 몰두되는 느낌은 있더라도 이 감정 자체가 많이 있거든요. 그리고 상대방이 감정이, 상대방의 감정이 이, 여, 이, 이 곰돌이한테 스며들 거예요. 왜냐, 옷자락이 이 옷에 이렇게 물에 닿아져 있는 카드이기 때문에 상대방의 감정이 점점 점점 물들 수 있는 카드입니다. 그리고 상대방에 대해서 어쨌든 다가가는 느낌, 시작하는 느낌의 이렇게 소년 카드도 있고요. 그리고 이게 부유한 가, 어, 유산, 유산을 받는다는 카드도 있어요. 한마디로 관계성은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다만 이게 이 유산의 카드는 내가 지금 받고 싶다고 해서 받을 수 있는 건 아니죠. 이 돌아가셔야 받는 거예요. 돌아가셔, 돌아가시지도 않았는데 받을 수는 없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기다리면 행운은 오, 올 거거든요. 뜻하지 않는 행운이 이 두 분 사이에서 관계에서 올 텐데 이 여성분이 지금 이분을 압박한다고 하면 이, 이분 입장에서는 어, 내가 유산을 받아야 되니까 빨리 죽어주세요 하고 고사를 지내는 것 같은 느낌으로 받아들일 수도 있기 때문에 요것만 주의해 주시면 올해는 그냥 저, 잘 흘러갈 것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마음이 점점 가실 느낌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여성분은 남성분의 그 속도에 맞춰서 이 지겨운 느낌이 반복되더라도 그냥 맞춰가 주시는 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남의 연애 시리즈는 여기까지 하겠고요. 리딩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